자, 흑반행님들 반갑습니다. 리플 뉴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후구바 리플 뉴스! 자, 형들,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바이낸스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576억 원 상당의 6천만 XRP가 이동했다. 자, 형들, XRP 펌핑 정 자금이 이동되는 상황을 우리는 줄곧 봐왔습니다. XRP가 움직이려나 형들, 조직적이고 국가적, 정치적 코인이 이 코인이 어떻게 앞으로 달려나갈지 이제 형들 뭔가 꿈틀거린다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4월 9일 오스트리시 블록체인 뉴스에서 보도한 건데 웨일 얼라트 데이터 추적에 따르면 자, 이 정도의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6천만 개 가량의 XRP가 바이낸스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전송되었다라는 뉴스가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. 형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4월 9일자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물을 뿜을 때가 되었습니다.